도와줄게, 도와줄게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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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
아, 뭐야 이거. 어머, 화살이 어머.
뭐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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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유니님 후배분 이름이 할라코 나나인가요?
잠깐.
예? 이 약간 그 뭐라 해야 될까, 그 방금 내 귀가 살짝 이상했던 것 같기도. 오케이.
왜지?
아니 근데 아니에요. 이게.
아, 진짜 방종하고 싶어.
<laughs> 아니야, 나 진짜 놀린 게 아니야. 나 진짜 쌩 하잖아. 애니 캐릭터도 막 싸울 때 쌩! 쌩!
아, 그치.
하면서.
뭐 야스오도 하세기 하면서 하니까 뭐 이해하죠. 그쵸.
<laughs> 좀 다른데. 하색이랑은 좀 다른데. 갑자기.
아니 잠깐, 내가 봤을 때 우리 방 사람들 채팅이 지금 다 지금 머리에 이상한 거 심어져 있어 지금.
그치?
근데 너만 그런 거 아니야, 지금?
저기요. 예? 아 그래?
<laughs> 너만 그런 거 아니야.
아니 내가 지금 방금 하생이 했다고 지금 다들 그 야스오 이름 하면서 따옴표 붙이잖아 자꾸. 어떡하냐고.
아, 뭔데?
<laughs>
안타깝게 되었어요.
쌩! 쌩! 잠깐만, 나도 죽어, 나도 죽어! <laughs> 아니, 너 많이 안 싸웠잖아.